안녕하세요, 꽃서예요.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띠부띠부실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자, 첫 번째는 이상해씨 일 번. 아, 근데 이거 띠부띠부실 여기 앞에는 잘 차려놨지 뒤에는 다 엉망이 꽂아놨어요. 두 번째, 이상의 풀 이. 삼 번 이상의 꽃. 네, 셋이 너무 닮았지 않아요? 리자드 오 번. 이거 이렇게 됐어요. 리자몽 육 번. 자, 이제 여기 안 말할게요. 어니부기, 거북왕, 캐터피, 그 다음에 꿀충이, 그 다음에 딱충이, 독친부, 구구, 피존, 피존투, 꼬렛, 레트라, 깨비창, 깨비드리조, 아보크, 피카츄, 라이츄, 오레도지, 니드란, 삐, 삐삐, 식스테일, 나인테일, 푸린, 푸크린, 피콘, 도나이, 나옹, 페르시온, 골덕, 광, 광챙이, 케이시, 뿌린, 윤겔라, 포니타, 호일, 레어코일, 호일, 보스, 크랩, 소드라, 마그카르고, 왕콘지, 루주라, 루주라, 이거 두 개 있어요. 스라크, 마릴리, 강철톤, 깐지곰, 슬리프, 코코리, 이브이, 부스터, 잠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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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저, 민용, 뮤트, 루기아, 그 다음 픽시, 그 다음에 베로키, 그 다음에 시라소온, 샤미드, 왕다리, 딱충이. 자, 우리가 지금 몇 개 있는지 한번 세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사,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딱 칠십 개네요. 그럼 우리, 우리가 저희 가족이 모은 띠부띠부실은 총 칠십 개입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